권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보시면 계속 잘 맞았거든요.
아, 손목과 위에.
네. 전완근 쪽에 맞은 것 같아요. 네, 저는, 네, 제 시선은.
예.
그러니까 힘쓰기가 어려운 부분에 지금 맞았고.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문동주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화 입장에서는 경기에 큰 변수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조동욱 선수가 빠르게 몸을 풀고 있고요. 이 부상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경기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역대급 코크?
꿈의 10승을 향한 도전. 예상치 못한 시련에 부딪히다. 문동주, 운명의 타구 앞에서 쓰러지다. 프로야구의 잔혹한 현실이 또 한 번 젊은 투수의 꿈을 가로막았다. 창원 NC파크의 무더운 8월 오후, 한화이글스의 젊은 에이스 문동주, 22세가 자신의 프로야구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를 맞이했다. 데뷔 첫 10승이라는 역사적인 이정표를 눈앞에 둔 채 마운드에 올랐던 그는 그러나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불운한 사건으로 인해 그 꿈을 잠시 유보해야 했다. 운명을 바꾼 한순간. 4회 말 2-4 무주자의 상황. 경기는 NC 다이노스가 4에서 0으로 앞서가고 있었지만 문동주는 2회부터 안정된 투구를 보여주며 서서히 경기의 흐름을 되찾아가고 있었다. 타석에는 NC 위 최정원이 들어섰다. 볼카운트 1에서 1, 승부의 순간이었다. 문동주가 던진 세 번째 공은 포크볼이었다. 그의 주특기이자 이날 경기에서도 여러 차례 타자들을 속여온 그 구질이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최정원의 배트가 공을 정확히 포착했고 타구는 번개처럼 빠른 속도로 투수 정면을 향해 날아갔다. 순식간의 일이었다. 문동주는 몸을 피할 시간조차 없었다. 시속 140km가 넘는 속도로 되돌아온 타구는 그의 오른팔, 그가 야구 인생을 걸고 공을 던지는 바로 그 팔을 강타했다. 마운드 위에서 고통으로 몸부림치는 문동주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젊은 에이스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 이 순간의 비극성을 더욱 증폭시키는 것은 문동주가 보여온 최근의 놀라운 성장세였다. 지난 6월 26일 대구에서 열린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를 시작으로 그는 마치 다른 선수가 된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최근 7경기 동안 43이닝을 소화하며 4승 1패, 평균 자책점 1.88이라는 경이로운 성적을 기록했다. 특히 45개의 탈삼진은 그의 향상된 제구력과 구위를 보여주는 명확한 지표였다. 22세의 나이에 프로 1년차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성숙한 투구를 보여준 문동주는 이미 팀의 핵심 선발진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9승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었다. 그것은 수많은 밤의 연습, 끝없는 자기개발, 그리고 프로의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노력의 결실이었다. 운명의 1회, 집중타를 맞다. 이날 경기의 시작은 그리 순조롭지 않았다. 1회부터 문동주는 NC 타선의 거센 공격에 휘말렸다. 첫 타자 김주원부터 예사롭지 않았다. 문동주의 두 번째 공, 몸쪽으로 들어간 직구를 김주원이 정확히 포착해 우중간으로 깔끔한 안타를 만들어냈다. 발이 빠른 김주원이 1루에 나가자 문동주는 당황하지 않고 견제구를 6번이나 던지며 주자를 견제했다. 이는 그의 침착함과 게임 운영 능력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하지만 다음 타자 최원준이 만만치 않았다. 최원준은 문동주의 네 번째 공인 몸쪽 포크볼을 놓치지 않았다. 그의 배트에서 튕겨나간 공은 우익수 오른쪽 파울라인 근처에 떨어지는 3루타가 되었다. 하루 전에도 3루타를 기록했던 최원준이 이틀 연속으로 3루타를 뽑아내며 NC 위 선취점을 만들어냈다. 연속된 장타의 공세, NC 위 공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3번 타자 박민우가 타석에 들어섰고 문동주와의 치열한 7구 승부가 펼쳐졌다. 결국 박민우는 바깥쪽 포크볼을 정확히 밀어쳐 좌익수 쪽으로 깔끔한 타구를 만들어냈다. 한화의 좌익수 문현빈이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를 처리하지 못하는 사이 박민우는 3루까지 달려나가며 또 다른 3루타를 완성했다. 두 타자 연속 3루타라는 믿기 어려운 상황이 벌어진 가운데 NC위 4번 타자 맷 데이비슨까지 가세했다. 그의 배트에서 나간 공은 우중간 펜스를 강타하며 2루타가 되었고 이로써 NC는 3타자 연속 장타라는 압도적인 공세를 펼쳤다. 5번 타자 박건우의 2루 땅볼로 인해 1-4-3루의 상황이 되었을 때 많은 이들이 문동주의 위기감을 느꼈다. 하지만 진짜 타격은 다음 타자 이우성에게서 나왔다. 이우성은 문동주의 초구인 가운데로 몰린 커브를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가볍게 쳐냈다. 중견수 앞으로 떨어진 적시타였다. 위기 속에서도 보여준 투지. 1회에만 장타 3개를 포함해 총 5개의 안타를 맞으며 25개의 공을 던진 문동주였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박세혁에게 볼넷을 내주며 1-4-1, 2루에 더욱 위험한 상황이 되었지만 이때부터 그의 진면목이 드러났다. 서호철을 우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뒤 문동주는 최정원을 상대로 승부를 걸었다. 결과는 유격수 땅볼이었다. 3루와 유격수 사이로 향한 타구를 유격수 하주석이 재빠르게 처리해 3루로 던져 포스아웃을 만들어내며 문동주의 1회 이닝이 극적으로 마무리되었다. 가운데로 몰리는 공들이 많아 집중타를 맞았던 1회였지만 문동주는 이를 교훈 삼아 다음 이닝부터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 안정을 찾은 마운드의 지배자. 2회부터 문동주는 마치 다른 투수가 된 듯한 모습을 보였다. 김주원을 2루 땅볼로 쉽게 처리한 뒤 1회에 3루타를 쳤던 최원준을 상대로 복수전을 펼쳤다. 몸쪽 높은 직구로 승부를 걸어 헛스윙 삼진을 잡아내며 설욕했다.
박민우 역시 유격수 파울플라이로 간단히 처리하며 3자 범퇴를 완성했다. 3회에는 더욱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다. 맷 데이비슨을 포크볼로 헛스윙 삼진시킨 뒤 박건우를 유격수 땅볼로, 이우성을 다시 헛스윙 삼진으로 처리하며 연속 3자 범퇴를 기록했다. 이때 결정구로 사용한 포크볼의 위력은 가히 압권이었다. 타자들이 전혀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허공을 가르는 모습은 문동주의 향상된 구위를 단적으로 보여주었다. 절정의 순간, 그리고 예상치 못한 결말. 4회에 들어서면서 문동주의 투구는 절정에 달했다. 박세혁을 상대로 한 첫 번째 대결에서 그는 직구로 루킹 삼진을 잡아냈다. 공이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순간 박세혁은 배트를 움직이지도 못했다. 완벽한 제구력이었다. 서호철 역시 마찬가지였다. 연이은 루킹 삼진으로 타자를 제압하며 마운드 위에서의 절대적 지배력을 과시했다. 관중들도 문동주의 완벽에 가까운 투구에 감탄사를 연발했다. 2사 무주자, 다음 타자만 처리하면 완벽한 4회를 마무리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때 최정원이 타석에 들어섰다. 1회에 유격수 땅볼로 처리되었던 그였지만 이번에는 달랐다. 문동주의 세 번째 공인 포크볼이 그의 배트를 만났고 타구는 곧바로 투수를 향해 날아갔다. 경기장을 덮은 정적, 타구가 문동주의 오른팔을 강타하는 순간 창원 NC파크는 정적에 휩싸였다. 마운드 위에 쓰러진 문동주, 급히 달려오는 양상문 투수 코치와 트레이너들, 그리고 타격을 한 최정원까지도 마운드로 향하며 문동주의 상태를 걱정하는 모습이었다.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문동주를 보며 코치진은 즉시 교체를 결정했다. 총 71개의 공을 던지며 보여준 역투를 뒤로 한 채 문동주는 동료들의 부축을 받으며 마운드를 떠나야 했다. 그의 자리에는 좌완 조동욱이 올라왔다. 야구의 잔혹한 아이러니. 이날의 사건은 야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잔혹한 아이러니를 보여준다. 문동주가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가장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선보이던 바로 그 순간에 불운이 찾아온 것이다. 그의 주무기인 포크볼이 상대방의 배트를 맞고 되돌아와 자신을 다치게 한다는 것은 마치 운명의 장난 같았다. 1회의 집중타로 인한 실점 위기를 극복하고 2회와 3회에 걸쳐 연속 3자 범퇴를 기록하며 완전히 경기의 흐름을 장악했던 문동주였다. 4회에도 두 타자를 연이어 루킹 삼진으로 처리하며 압도적인 투구를 선보였던 그에게 이런 불운이 찾아올 줄 누가 예상했을까?